NIHON-KOHDEN 제세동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 제세동기 방법입니다. 패드 케이블, 일회용 패드를 준비합니다. 컨트롤 다이얼을 AED 위치로 돌려 전원을 켭니다.
성인 모드, 일회용 패드를 사용하십시오.
제세동기의 external 패드 케이블을 제거하고 패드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일회용 패드를 사용하십시오.
모니터의 지시에 따릅니다.
성인 모드, 환자가 반응이 없고 숨을 쉬지 않는지 확인하십시오. 환자의 상의를 모두 벗기십시오. 봉지를 열고 패드를 꺼내십시오. 패드를 꺼내어 그림과 같이 오른쪽 가슴과 왼쪽 옆구리에 부착하십시오. 제세동기의 패드 케이블 연결을 확인하십시오. 제세동기의 패드 케이블 연결을 확인하십시오. 환자를 건들지 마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 환자를 건들지 마십시오. 전기 충격 치료 필요. 환자를 건들지 마십시오. 깜빡이. 전기 충격 완료. 환자를 만져도 좋습니다. 씨피알을 시작하십시오. 환자를 건들지 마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 환자를 건들지 마십시오. 심, 전기 충격 치료가 필요 없습니다. 환자를 만져도 좋습니다. 씨피알을 시작하십시오.
Child mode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다이얼을 AED 위치로 돌려 전원을 켭니다.
소아 모드. 환자가 성인인 경우 소아 모드 버튼을 누르지 말고 컨트롤 다이얼을 에이디로 설정하십시오.
소아는 표면적이 작기 때문에 등과 흉부에 패치를 부착하며 이후 상황은 성인과 동일합니다.